권위영 목사님 부총회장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칠월 태양도 뜨거웠다. 박정숙 집사 댁에 삼십여 명 모여 박지서 목사님을 모시고 태양보다 뜨거운 열정으로 기도의 불 지폈다. 교회는 성장과 정체를 거듭하며 갈대는 힘을 잃고 방황할 무렵 선장을 잃은 배처럼 망망대해 표류하던 때 권위영 목사님은 선장이 되셨다. 상처로 가득한 지난날 쑥을 뽑고 가시덤불 뽑아 기도와 말씀이 옥토밭 일구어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지역의 쉼터가 되었다. 이천십구 년 서울노회 노회장, 전국 노회장 협의회장, 총회 사회봉사부장, 정치부장, 군경교정선교부장, 언론정보통신위원장, 연금재단 이사, 한국기독공보이사, 부산장신대학교 이사, 대전신학대학교 이사, 정신학원 이사장까지 범양선교회 대표회장, 서울시 연합당의 회장, 한국교회봉사단 사업본부장, 백석대학교 외래교수, 교수, 장로회 신학대학교 겸임교수. 바쁜 중에도 숲을 이룰 열정, 매코믹 신학교 목회학 박사 취득, 백석대학교 철학박사 과정 수료, 이십삼 년 한결같은 마음이 서울숲교회를 이루셨습니다. 복음의 일치와 책임있는 총회, 사회적 도덕 가치관 확장, 연금재단의 효율적인 운영, 다음 세대를 아우르는 총회, 민족 복음화를 구현하는 총회, 교단과 한국 교회를 선도하며 희망을 세우는 부총회장 되십시오. 서울숲교회 일구신 능력, 노회 총회 기관에서 발휘하신 능력, 한국교회 권위를 세워주십시오. 존경하는 권위영 부총회장님, 나의 나된 오늘의 은혜는 서울숲교회 성도들의 기도, 서울노회 동역자들의 사랑 안고 독수리 하늘을 향해 박차오르듯 힘찬 날개를 펴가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이일 목사님 축하드립니다.